안녕하세요. 춤선생 SIMBA입니다. 춤선생 SIMBA 처음으로 Q&A라는 거를 한번 진행을 해볼 건데요. 처음으로 이렇게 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니까 조금은 쑥스럽고 하지만 여러분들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BGC님께서 물어보셨습니다. 춤은 언제부터 추신 건가요? 한 6, 7살 때부터? 그냥 어렸을 때부터 음악 나오면은 신나서 춤을 혼자 거울 보고 췄던 것 같습니다. 엄마가 오라고 하기 전까지, 밥 먹으라고 하기 전까지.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나이, 제가 나이에 대해서 이야기 안 했는데 학번으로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학번, 99학번입니다.
Nope.
결혼은 하셨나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 Instagram에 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노앤드 펌프님, 춤을 가르칠 때 어떤 느낌으로 받아들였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 학생들이 받아들였을 때 너무 진지하게, 너무 수학 공식 풀듯이 받아들이는 것보다는 좀 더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그리고 자신감 있게 췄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스파르타!
지니님, 몇 년 정도 춰야 댄서가 될 수 있나요? 자, 이거는 사람마다 지극히 다르고요. 그리고 기간보다는 사실 시간 얼마만큼 투자했냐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뭐 1년을 쳐도 정말 열심히 매일매일 추는 것과 한 10년 동안 취미로만 1시간씩 뭐 주일에 1회 하는 거랑은 다르니까요. 춤을 시작한 이유? 춤을 시작한 이유 없습니다. 그냥 어렸을 때부터 춤추는 게 좋았고 지금까지 그냥 자연스럽게 지내다 보니까 직업까지 왔고 이렇게 해서 직업을 갖게 된 지도 거진 20년 가까이 된 것 같습니다. 왜 직업으로 댄서를 택하셨나요? 그냥 춤이 좋아서입니다. 제가 잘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제가 좋아하고 그리고 저는 뭔가 가르치면서 같이 소통하는 게 좋아서. 유튜버가 되는 시점까지 가장 보람을 느낀 적은? 어떤 보람을 느꼈다는 거는 뭐 어떤 큰 순간, 뭐 어떤 누가 막 알아줘서 막 이거보다는 그냥 여러분들이 소소하게 달아주시는 댓글들 중에 뭐 댄스하고 몇 년 다녀서도 안 되던 게 웨이브가 됐어요. 혹은 와, 몸친 나도 이게 되다니. 이런 멘트들, 이런 댓글들 볼 때 아, 그래도 제가 온라인상으로지만 여러분들한테 정말 진짜 춤 선생이 됐구나라는 생각을 할 때 보람을 느낍니다. 심바란 어떤 의미? 어떻게 보면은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 이제 2년 정도 가까이 돼가고 있는데요. 저에게는 굉장히 큰 도전이기도 했지만 이제는 저의 하나의 또 다른 삶이 된 것 같습니다. 코로나가 끝난다면 가장 하고 싶은 거는 무엇일까요? 코로나가 끝난다면은 정말 여러 사람들 같이 모여서 같이 춤추고 랜덤 플레이도 하고 같이 모여서 공연도 하고 소리도 지르고 이렇게 하고 싶습니다. 언젠가 코로나가 끝난다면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하고도 모여서 같이 춤을 추고 싶습니다.
유니깡님, 키가 몇인가요? 키 167입니다. 몸매 관리 어떻게 하시나요? 잘 먹고 춤 많이 춥니다. 옷 구매 자주 하는 쇼핑몰은 어딘가요? 저희 댄스조아가 저희 강남역에 있고 구로디지털 단지에 있는데 저희 그래서 강남역 지하상가 보세집 주로 이용합니다. 춤 하나 외우는데 어느 정도 걸리나요? 정말 중요 땡땡. 춤의 난이도마다 이거는 다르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춤은 사실 외우는 거는 뭐 이렇게 계속 집중해서 뭐 한 시간 정도 하다 보면은 어느 정도는 외워집니다. 근데 그게 내가 정말 자신감 있게 표현까지 하려면은 그거보다 조금 더 시간이 걸리겠죠? 리갱님, 안무 중에 제일 어려웠던 안무는 뭐냐요? 안무가 사실 요즘에 점점 갈수록 안무 난이도가 너무 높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예전 춤보다는 점점 갈수록 막 몇 년 전보다 점점 점점 난이도가 와, 케이팝 이렇게까지 어렵나 싶을 정도로 하고 있는데, 사실 요즘에는 유튜브에도 아이돌이 너무 안무를 잘 연습 영상도 올리고 해서 지금은 그렇게 힘든 건 없는데, 예전에는 막 안무 막 비디오 테이프 녹화해야 되고 보이지도 않고 막 카메라 돌리고 하면은 보이기가 어려워서 그런 게 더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기억나는 거는 샤이니 루시퍼가 <laughs> 그때는 유튜브에 영상도 잘 안 보이고 화소도 떨어지고 해서 막 이런 막 손가락 동작 잘 안 보여서 하기 좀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춤 대신 좋아하는 다른 취미는 무엇인가요? 사실 이게 되게 어려운 질문인데, 춤 말고 제가 특별한 취미 가져본 게 사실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저는 소소하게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하고 만나서 맛있는 거 먹고 이야기 나누고 소통하는 거 좋아합니다. 킹윤미님, 가장 좋아하는 아이돌 그룹은 엑소, BTS, 블랙핑크. 춤 가르치면서 가장 뿌듯했을 때, 춤 가르치면서 뿌듯해 어떤 뭐 대단한 걸 이룬 사람이 뭐 생겨났고 누가 뭐 잘 되고 이거보다는 좀 몸이 안 좋고 마음이 안 좋거나 이렇게 좀 정서적으로 불안감이 있어서 병원에도 다니면서 하던 친구가 와서 춤을 배웠는데, 춤을 배우고 나서 정말 모든 약을 끊을 만큼 엄청 건강해진 거예요. 그래서 의사 선생님께서 춤 선생님한테 꼭 감사드려라 라는 말씀을 하셨고, 부모님들이 너무 좋아하셨던 그때가 가장 뿌듯한 것 같습니다. 김명애님, 댄스는 보통 몇 시간을 춤을 추시나요? 하셨는데 사실 지금은 혼자서 나를 위한 춤보다는 사실 가리키는 시간이 가장 크다고 볼 수 있는데요. 평균 저는 하루에 평균 한 4, 5시간 정도 레슨을 하고 많을 때는 뭐 6, 7시간 레슨하기도 하고 진짜 제일 많았던 때 제 기억에 11시간을 하루에 레슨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그럼 11시간 동안 정말 짬짬 한 30분 쉬고 쭉 계속 춤을 춘 거죠. 지극히 몸치도 댄스를 잘할 수 있나요? 네, 잘할 수 있습니다. 심바님에게 댄스란 땡땡땡이다 한 줄로 얘기하라고 하셨는데 댄스란 일상이다. 너무 어렸을 때부터 자연스럽게 춤을 춰왔고 그리고 지금 춤 선생이 된 지도 거진 20년 가까이 되기 때문에 저에게는 거진 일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김영그리님, 가족 일 생각 안 하고 혼자서 한 달 정도 쉴 수 있는 기간이 생긴다면 가고 싶은 여행지? 저는 추운 거 엄청 싫어합니다. 그냥 따뜻한 거 좋아하고요. 바다에 가고 싶고 한데 올해는 한 번도 못 갔어요. 그래서 만약에 쉴 수 있다라면 하와이 가고 싶습니다. 브라보 힙님, 힙. 춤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다면 어떤 게 있으신지, 그리고 그 길을 갔을 때 어떤 과정이 있었는지 궁금해요. 여기서 잠깐 라떼는 잠깐 풀겠습니다. 춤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계기가 없습니다. 그냥 어렸어서 너무 좋아했던 거를 어떻게 자연스럽게 직업까지 갖게 됐고 긴 시간은 있었는데 제가 어렸을 때는 춤을 더 많이 배우고 싶어도 주변에 댄스 학원도 없었고 배울 곳도 없었고 심지어 제 고등학교에서는 굉장히 공부만 해라 이런 주의였기 때문에 춤추는 걸 굉장히 싫어했어요. 심지어 동아리도 없었고 뭐 방과후 이런 거는 있지도 않았고요. 그래서 조금 어렵게 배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졸업을 하고 나서는 제가 춤 관련된 학교를 갈 수가 없었어요. 그때는. 어떤 댄스 관련 학과가 지금은 너무나도 많이 있지만 그때는 무용과, 뭐 스포츠 댄스학과 이렇게 분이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저희 학교 선생님의 추천을 받아서 연극영화과를 들어갔고 거기서 연기 전공을 하면서 이제 과목 중에 하나로 이제 재즈 댄스를 배우게 됐고 그리고 또 재즈 댄스 배우면서도 저는 힙합이나 이런 장르에 또 춤 관심도 많아서 그런 댄서들이 있는 연습실 일부러 찾아가서 멀리서지만 레슨도 받고 그래서 여기저기 정말 아주 많이 돌아다니면서 배운 것 같아요. 너무 배울 만한 기관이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조금 조금씩 제 거를 만들고 또 무용단에 들어가서 또 거기서 트레이닝 하면서 배우기도 했고 그래서 저는 좀 굉장히 너무 어렵게 배운 것 같아서 제 기준에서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는 조금 더 쉬운 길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조금 제가 쉽게 정리를 해서 유튜브에도 올리게 된 겁니다.
박지성님, 심바란 닉네임이 어떻게 얻게 됐나요? 이 심바 얘기할 때 저 굉장히 민망한데 그 라이온킹의 심바 맞습니다. 근데 제가 지은 게 아니고 저희 수강생들이 예전에 이제 한 10년도 더 전에 지어줬는데 제가 공연 연습을 학생들을 시킬 때는 굉장히 엄격합니다. 그래서 이 온라인과 다르게 <laughs> 심바 모드라고 그러거든요. 사자처럼 굉장히 무서운 선생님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학생들이 뒤에서 저 심바 심바 이렇게 얘기해서 심바가 된 게 지금까지 이어져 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라루? 처음부터 춤 잘 추셨나요? 언제부터 잘 추셨는지 궁금합니다. 그냥 잘 췄다기보다 되게 좋아했어요. 엄청 많이 좋아해서 어렸을 때부터 춤 많이 췄고 이제 초등학교 다닐 때 어린이날 행사하면은 항상 상 받고, 그리고 학교 중고등학교 때 체육대회 하면은 항상 제가 메인이 돼서 춤도 추고, 학교 전체 연합으로 뭐 소풍을 간다 그러면은 거기에서 항상 상도 많이 받고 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 동네 댄스 가수님, 원래 백댄서였나요? 백댄서로 한 적은 한 번도 없고요. 그냥 댄서로 활동했습니다. 릴리 유미님, 몸매가 건강미 넘쳐서 좋아 보이는데 식단 조절 하시나요? 식단 조절 합니다. 그냥 먹고 싶은 거 다 먹습니다. 저는 제 기분이 중요하기 때문에 기분이 좋아야지 춤도 잘 춰지고 가르칠 때도 즐겁게 가르칠 수 있어서 먹고 싶은 거 다 먹습니다. 좋아하는 90년대 댄스 가수 노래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저는 90년대 그때 정말 댄스 가수 그때 제일 너무 춤을 좋아해서 항상 학교 끝나면 비디오 돌려보고 했는데 그 중에 가장 좋아했던 그룹은 바로 듀스입니다. 듀스 포에버. 파드마 박님, 안무 외우는 게 너무 어려워요. 왜일까요? 어떻게 하면 안무를 쉽게 외울 수 있을까요? 안무 외우는 거 저도 쉽지 않습니다. 지금도 쉽지 않습니다. 근데 확실한 거는 노래를 알고 외우면은 잘 외워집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신곡 나오면은 잘 안 외워지는 게 노래가 익숙하지 않아서, 그래서 그러면 가사도 좀 찾아보고 노래를 좀 따라 부르면서 외우는 편입니다. 노래를 외우세요. 그러면 조금 쉬워질 겁니다. 심바님, 직접 배우고 싶은데 나이가 있어서 망설입니다. 나이 정말 중요하지 않습니다. 저한테 배우시는 분들 제가 제 나이 많았다고 느끼는 분들 77세 손주, 아들이 뭐 40대 중반인 분도 계셨고요. 저는 실제로 60대, 70대 분들이 저한테 레슨 많이 받고 있습니다. 나이는 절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좋은 영상 계속 쭉 올리실 거죠? 네, 그럼요. 그 녀석! <laughs> 이제 크록하 안 하시나요? 크록하 합니다. 그리고 크록하 시리즈 다시 올릴 겁니다. 여러분들 확인해 주시고요.
자, 지금까지 제 Q&A였고요. 조금은 TMI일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대화 나눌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조금 여러분들하고 소통할 수 있는 한번 컨텐츠도 한번 구상을 해보도록 할 거고요. 여러분들도 많은 관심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춤선생 심바였습니다. 감사합니다.